근데 아빠는 왜 이런 종이에다가만 써?
근데 글 쓰는 사람은 이제 생각하는 사람은 각본의 테두리에 얽매이가 있는 거는 싫은 거야. 내가 허름한 종이에서 같이 마음을 쓰는 종이하고 수를 놓는 거야.
예술적인 그런, 음, 그런 면에서는 어, 항상 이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이 항상 많아, 뭐든지.
컴퓨터 속에서 나오는 고딕체보다 뭔가 흘림체 속에 낡고 험한 게 내 마음속에 와. 아, 나는 예술가는 아니지만 김춘나는 존경하는 예술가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어떻게 생각해?
나 역시 예술가라기보다는 나 역시 인생을 즐기고 싶어서.
근데 엄마 저번에 인터뷰했었을 때는 자기 예술가라고 생각했잖아. <laughs> 예술, 나도 예술가라고.
뭔가 이제 시작이구나 생각이 든다.